안녕하세요. 자랑스러운 광주대인 진행을 맡은 미디어센터 최지민,
광주대학교 축구부 주장 김진일입니다.
오늘 저희 이분 만나 뵙기 위해서 광주에서 대전까지 달려왔는데요. 대전 하나시티즌의 멀티자원 축구선수 김봉수 선수님을 만나 뵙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 영상을 볼 그 광주대학교 학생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광주대학교를 졸업하고 지금은 대전 하나시티즌에서 뛰고 있는 김봉수 선수라고 합니다.
이거를 또 안 들어볼 수는 없겠죠. 축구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 그 계기가 궁금한데요. 혹시 어렸을 때부터 준비를 하셨는지.
초등학교 때부터 하긴 했는데 일단 처음에는 그냥 취미 삼아서 재미로 주말에만 이렇게 한 그런 클럽에서 취미로만 하다가 코치님께서 다른 팀으로 가시면서 이제 저한테 좀 정식으로 해볼 생각 없냐고 여쭤보셨고, 그래서 부모님이랑 좀 고민을 하다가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 코치님께서 되게 그 재능 있는 인재를 잘 발견하신 거네요.
못하진 그래도.
<laughs> 광주대학교 축구부를 입학하게 된 계기가 또 있을 것 같은데.
고등학교 때 이제 좀 졸업을 하고 이제 대학 진학을 해야 되는데 이제 좀 그런 고민을 하고 있을 때 고등학교 그 감독님께서 이제 좀 이렇게 광주대라는 학교가 있어서 그런 좀 이렇게 연결을 해주셔서 좋은 학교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진학을 결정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광주대 축구부 생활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이 궁금합니다.
일단 많은 기억이 남는데 대학 정말 재밌게 생활을 해서 제가 2학년 때 대회를 나갔는데 1, 2학년 대회를 나갔을 때 저희 또래 선수 친구들이 정말 잘하는 친구들이 많았고, 그래서 정말 잘해서 이제 8강까지 가서 떨어진 기억이 있는데 그 8강 경기에서 제가 승부차기를 못 넣어서 떨어졌었는데 그게 좀 정말 친구들한테 미안했고, 그래서 그게 그래도 그 경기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래도 선배님께서 2019년 광주대 3년 연속으로 그 대학교 리그를 우승을 이끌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우수 선수상 수상도 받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 기분은 어떠셨는지.
리그에서 저희 학교가 정말 잘하는 학교였고 연말에 이제 시상식을 하는데 거기에 뭐 우수 선수상 권역마다 그 한 명씩 수상을 주는데 거기에 뽑혀서 가게 됐을 땐 정말 감사했고, 뭐 선배들이나 친구들이나 뭐 동생들 덕분에 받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땐 정말 뿌듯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광주대 훈련, 축구부 훈련이 되게 힘들다고 들었습니다. 그쵸, 진일님?
네.
광주대 약간 축구부 이미지는 되게 대학 내에서도 엄청 빡센 팀이다.
네.
운동도 힘들고 뭐 생활도 힘들고 지금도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아마 더 힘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때 당시에 가장 힘들었던 훈련이나 아니면 뭐 그런 에피소드가 있으면 좀 알고 싶습니다.
광주대 저 있을 때도 정말 힘들었고요. 막 서키트를 하고 막 이런 게 정말 힘들었고, 저는 그 쪼그려뛰기가 제일 힘들었어요. 딱 나가기 전날이나 나가는 날 그 이렇게 하프라인에서 골대까지 그 이렇게 쪼그려뛰기로 계속 가는 게 있어요. 그걸 하고 휴가를 나가면 걸어 다니지 못했어요. 여기 알이 다 배겨가지고.
그러니까 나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네.
감독님이 이제 밖에 나가서 쓸데없는 짓 하지 말라고 일부러. 네.
맨날 휴가 나가고 외박 나가서 이제 저도 친구들이랑 만나고 하고 싶, 예, 걸어 다녀야 되는데 막 이렇게 예, 계단을 내려가는데 여기 다 베여서 막 친구들이 맨날 빨리 오라고 뭐라 하고.
걸어 다닐 수가 없고. 진입률도 그게 제일 힘드신가요, 지금?
와, 그거 한 번 하면 진짜 3일 정도는 잠도 못 자고 진짜 막 알아도 없고.
아직도 그 운동장 10바퀴 뛰어요?
네.
새벽에?
네. 그때 150 뛰었어요.
아, 150대였지. 수요일 연습 경기 안 하는 주.
네.
아직 똑같이 하는구나.
뭐 이러한 혹독한 훈련이 있었기에 또 이렇게 프로로 발탁이 되시지 않았을까 싶은데 2024년 그 대표팀 A매치 명단에 저 발탁되셨잖아요. 어떻게 돼서 뭐 발탁이 됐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작년에 군대에 있을 때인데 제가 생각해도 저 자신이 좀 몸도 좀 좋았던 것 같고 컨디션이나 이런 게 계속 꾸준히 좋았고 계속 꾸준히 경기를 좀 많이 나가면서 그런 경기력을 좀 좋은 경기력을 유지했던 게 좀 좋게 봐주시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고, 딱 군대 외박 받았을 때 집에서 자고 있다가 저도 몰랐거든요. 근데 이제 딱 아침에 막 핸드폰을 봤는데 엄청 연락이 많이 와 있어서 저도 좀 나중에 늦게 알았는데 너무 좋고 좀 안 믿길 정도로.
대표팀 처음 소집되었을 때 어떤 기분이었는지, 맨날 TV에서만 보던 손흥민 선수나 뭐 이강인 선수나 만나셨을 텐데 그런 감정들이나 그리고 훈련에 임했을 때 어떤 느낌이었는지 되게 궁금한데. 네.
저도 정말 TV에서만 보던 그런 선수들이었기 때문에 저도 한번 정말 같이 공을 차보고 싶었고, 축구를 시작하면서 정말 제일 큰 꿈이었는데 그런 자리에 가게 돼서 정말 영광이었고, 정말 이런 생활적인 부분이나 뭐 그런 대표팀은 제가 겪어보지 못했던 환경들도 많았고, 왜 이 선수들이 그런 자리에 있는지를 같이 훈련하고 생활하면서 느끼고 정말 많이 배우고 왔던 것 같아요.
정말 많은 저희 국가대표 선수분들이랑 같이 이제 경기를 뛰어보신 거잖아요. 혹시 그러면 김봉수 선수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이제 가장 잘한다고 느낀 선수가 있으셨는지?
저 K리그에서 상대하거나 같은 팀에서 해봤을 때 정말 잘한다고 생각하는 선수는 지금 저는 팀이 제주에 있던 그 이창민 선수라고 있는데 신인으로 처음에 제주를 입단했을 때 이렇게 막 같이 훈련을 해보면서 정말 이 선수는 정말 다르구나, 정말 잘한다는 걸 느꼈고 그때 뭔가 프로의 벽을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서 저가 봤을 때 느끼기에는 그 선수가 제일 잘한다고 느끼고 있어요.
축구 선수로서 그 어렸을 때부터 그 김봉수 선수님께서 이제 존경하는 롤모델 같은 것도 있으실 것 같은데.
정말 어렸을 때는 이니에스타 선수도 좋아했고 프로에 오고 대학교 가고 이렇게 하면서는 뭐 부스케츠 선수를 정말 좋아해서 미드필드에서 저랑 좀 성향도 비슷하고 플레이 위치나 스타일도 좀 비슷해서 좀 보고 많이 따라가려고 했고 좀 그래서 부스케츠 선수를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지금도 좀 많이 보고 있고.
저희가 밸런스 게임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즉석에서 준비하신 질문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90분 풀타임 뛰기 대 교체로 나와서 결승골 넣기.
아, 저 골은 진짜 많이 넣는 선수가 아니라서 교체로 나와서 결승골 넣기.
네.
저는 그래도 90분 풀타임 뛰기로. 네.
오, 네. 축구하면 국룰 질문 있잖아요. 약간 뭐 메시냐 호날두냐. 선수님께서는 손흥민 선수 대 박지성 선수 중에 누가 더 훌륭한 선수 같으신지. <laughs>
와, 이건 어려운데? 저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 그러니까 좋아한다기보다는 좀 저랑 비슷한 스타일이라기보다는 좀 좋아하는 스타일은 그래도 박지성 선배님과 좀 미드필더로서 비슷한 위치고 해서 근데 정말 손흥민 선수도 저 직접 봤지만 정말 대단한 선수이기 때문에.
갑자기 개인적인 질문인데 혹시 손흥민 선수랑 맞팔 하셨는지?
아, SNS를 원래 잘 안 해서 막 그런 거에 별로 관심이 없는데, 네, 그래서 얘기는 많이 했는데 정말 밥도 같이 뭐 먹고 했는데 맞팔은 아직 못했던.
아, 그럼 다음에 대표팀 가서 하는 걸로.
아, 네.
네.
제가 한번 그때는 가면 꼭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난감한 질문인데 광주대 축구부 감독님인 이승훈 감독님 대 대전시티즌 감독 황선홍 감독님 중에 고르라면?
그래도 지금 제가 이제 사회에 살아남아야 되고 이제 살아남아야 되니까 지금 황선홍 감독님으로. 저는 정말 이승원 감독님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감독님이고 정말 제가 이렇게 프로 와서 이렇게 하기까지 정말 그래도 많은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감독님께서 정말 저는 고등학교 때에서 대학교 갈 때도 정말 이렇게 대학교 좋은 학교 입학을 못하는 그런 거였는데 이승원 감독님께서 좀 광주대에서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고 그래서 저도 광주대에 가서 정말 감독님께 많은 걸 배웠고 정말 좋은 대학 생활을 했던 것 같고 감독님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저가 이 국가대표도 가고 이렇게 프로에서 이렇게 경기도 많이 뛰면서 좀 선수로서 좀 더 좋은 발판을 좀 마련해 주신 것 같아서 정말 저도 감독님을 정말 좋아하고 정말 감사하게 아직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은 네, 황선홍 감독님 지금 저와 팀에 있으니까 네, 감독님도 이해해 주시겠죠.
저희가 마지막 밸런스 게임이 하나 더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대전 하나 시티즌이 우승하는 것과 월드컵 가기.
와, 진짜 질문 누가 골랐어요 이런 거? 월드컵 우승. 월드컵 가기. 아니. 저는 우승하겠습니다. 팀이 잘해야 선수가 좀 가치를 인정받고 더 빛을 발해서 그래서 우승하면 그래도 좀 대표팀에서 좀 좋게 봐주셔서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저도 대전 하나 시티즌이 꼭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그 진일님도 이제 대학교 후배잖아요. 축구부 후배인데 광주대학 축구부 후배들에게도 좀 해주고 싶은 말이나 뭐 그런 게 있다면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는지.
광주대가 정말 있을 때는 정말 힘들고 재밌는 생활도 있었지만 정말 힘들 텐데 지금도 저 또래 친구들이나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있을 때는 힘들었는데 나와서 보면 정말 그때가 제일 재밌었고 친구들끼리 좀 이렇게 재밌게 지내면서 그래도 좀 자기가 좀 생각하는 그런 꿈이나 목표를 좀 이루기 위해서 좀 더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아까도 말했듯이 좀 꾸준하게 열심히 하면은 그래도 언젠간 좋은 기회가 뭐 늦게 오더라도 언젠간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포기하지 않고 좀 자기 목표를 위해서 꾸준하게 했으면 좋겠고 나중에 또 프로에서 한번 후배들 좀 많이 봤으면 좋겠어.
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하셔가지고 마음에 새기고 묵묵하게 꾸준하게 나아가서 또 프로에서 볼 수 있게끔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를 통해 김봉수 선수와 뜻깊은 시간을 가질 수 있었는데요. 정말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광주대학교가 항상 김봉수 선수를 응원하겠습니다. 광주대학교 화이팅!
광주대학교 화이팅!
김봉수 선수 화이팅!
화이팅!